2026년형 현대 그랜저는 다시 한번 중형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실내 품질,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되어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미래지향적인 전면부와 더욱 넓어진 차체 비율이 눈에 띕니다. 낮고 길어진 roofline은 고급스러운 쿠페형 실루엣을 강조하면서도 안정감을 주고 있으며 전면부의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얇고 길게 뻗은 헤드램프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 역시 전폭을 가로지르는 일체형 LED tail lamp와 굵직한 범퍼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첨단화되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입니다. 27인치급에 가까운 대형 커브드 스크린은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매끄럽게 이어주며 사용 편의성과 시각적 완성도를 동시에 높였습니다. 현대차가 강조하는 seamless tech 경험을 그대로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ambient mood 조명은 상황에 따라 색상이 변해 감각적인 분위기를 제공하며 센터 콘솔과 도어 trim에는 친환경 소재와 wood grain이 적용되어 고급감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담았습니다. 좌석은 전 좌석 통풍과 열선이 기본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휠베이스가 늘어난 덕분에 legroom과 헤드룸이 더욱 넉넉해졌고 뒷좌석에도 독립식 공조 시스템과 전동 reclining 기능이 추가되어 VIP 세단급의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되어 탑승자들에게 생생하고 깊이 있는 음향 경험을 전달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엔진이 함께 제공됩니다. 2.5리터 가솔린 엔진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하며 3.5리터 V6 엔진은 더욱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소비자를 만족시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전기 모터와의 조합으로 뛰어난 연비와 민첩한 가속 성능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친환경적이면서도 역동적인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속은 매끄럽고 응답성이 뛰어나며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도로를 지배합니다. 주행 보조 기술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변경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AI 기반 예측 주행 시스템은 앞 차량의 움직임뿐 아니라 주변 상황까지 분석해 사고 위험을 미리 줄여줍니다. 또한 디지털 키 3.0을 통해 스마트폰 하나만으로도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원격 주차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복합 기준 리터당 18km 이상을 달성하며 장거리 운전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탁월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가솔린 모델 역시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연비를 기록하며 전반적으로 유지 비용 부담을 줄여줍니다. 서스펜션은 한층 더 정교하게 조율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안정감을 잃지 않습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기본형이 약 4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은 5천만 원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세제 혜택을 고려하면 경제성이 더욱 돋보입니다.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그랜저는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넓은 공간을 동시에 제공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2026년형 현대 그랜저는 단순히 세단을 넘어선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첨단 기술, 안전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충족시키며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랜저가 가진 고유의 정체성과 현대차의 최신 혁신이 만나 완성된 이번 모델은 중형 세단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분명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